자, 이제 유튜브 친구들한테 얘기해줘. 인사해줘.
안녕하세요. 저는 뽀미뽀미의 뽀미예요.
해봐. 안녕하세요 해봐.
뽀미뽀미의 뽀미예요.
안녕하세요 해봐.
뽀미뽀미예요.
<laughs> 깜짝치킨? 오! 나 너무 몰라? 한번 봐볼래?
살아있다?
살아있을까?
깜짝 놀랐어.
지우야.
뽀미오가 왔는 거 기억나 안 나?
우와.
기억나?
브라키오. 제발.
그거 얼굴 봐, 얼굴 봐, 위에 얼굴 봐.
우와, 줘봐.
움직이지?
근데 왜 마yon 안 움직여?
주야, 발은 왜 안 움직이는지 브라키오한테 한번 물어볼래?
제가 근데 브라키오가 이름이 브라키오이잖아. 안 움직이면 너희 밟을 수 있잖아, 쟤네가. 그치? 그래서 발을 못 움직이게 붙여놨어, 손바닥에. 발은 움직이면 너희가 다칠 수 있어. 뭘 안 돼?
엄마 브라키오 봐봐. 엄마 왕이
브라키오 근데 진짜 예쁘다.
주야, 쟤는 뭐야?
내려오는 거 봐.
주야.
얘가 티라노사우루스가.
응. 선생님 그것도 몰라요?
몰라요. 내가 뭐 공룡 박사가.
<laughs> 왜 보미가 뭐라고 했어?
바퀴 제발 하우스라고 했어.
아, 이거?
응.
보미야, 이건 트리케라톱스.
아니 여기 있는
아, 저거래. 저거 파키. 파키 저기 있네.
그게 제발요야.
대머리.
어, 맞아. 저거 파키.
여기 제발.
여기 봐. 얘들아 여기 봐. 이거 진짜 어떻게 싶어.
왜? 엄마 여기 있는데.
아, 기분 좋다, 기분.
아이, 잘했어요.
됐다, 끝. 지우도, 지우도, 지우야.
지우도 해봐.
으아! 으아! 지우 이렇게 봐, 이모 손.
아, 아이, 잘한다.
<laughs> 어, 아니 올만하다, 야.
지우야, 저 공룡은 이름이 뭐야?
알아서.
오.
봄이 있나 물어보자. 일단 <laughs> 이따 하니까.
세 개나
아, 세 개보다 더 많네. 봐, 세 개보다 더 많네. 우와. 지우야, 저건 뭐야? 지우야, 저건 뭐야?
아노도.
어, 맞아?
몰라.
익룡 아니야, 익룡?
이름 뭐라고?
아노도.
맞다. 프테라노돈 맞다.
오.
프테라노돈.
어, 선생님도 있구나.
야, 많다. 우리 쌤도 잘 모를 거야, 공룡 이름은.
아, 공룡을 이렇게.
아, 못해.
지우야, 왜? 뭐 때문에?
분홍이 몸이 분홍
봄이 왜 못 만지게 해?
아니 나만
왜 못 만지게 하는데?
분홍이 후파하니까.
공룡이 슬퍼해. 그러면 너는 만져도 돼?
응.
왜?
응. 분홍이 엄청 못하잖아.
공룡 이름 안 돼. 봄이야, 이 공룡 이름 뭐야? <laughs> 아, 정지우, 모래 만져요?
네?
짜증난다 막.
또 자기 구한 가다.
여기 주라기 공원인데요?
또, 네, 이게 나다는 자기 구한 가다.
아, 알겠어.
아 냄새, 무슨 냄새야 봄이야.
오가
봄이 똥 싼 거 아니야? 맞는 거 같은데?
선영이 등 아니야, 선영이 등
공룡이 똥 쌌어? 야 봄이 저 노란 거 만져봐 이제.
아닌데, 봄이.
<laughs>
또.
또.
자.
냄새 맡아봐.
왜?
<laughs>
내가 밟을게. 왜? 내가 밟을게.
안 돼, 안 돼, 안 돼. 신발에 묻으면 더 냄새나.
내가 발버리만 하지 마.
지우야, 빨리 공룡 찾아봐, 공룡 뼈.
커피 들고 올걸.
친구야. 우와. 가자.
지우야, 재밌어?
어 벌레 있다 벌레.
가자.
야 무슨 바퀴벌레가 뭐고?
어디 있지, 군농바?
<laughs> 또 이겼네.
군농바 어디 있지?
아이고.
가위바위보. 또 이겼다.
군농바 어디 있지?
봄이 좀 잘해봐. 가위바위보.
군농바 어디 있지?
<laughs> 또 이겼다. 가위바위보.
군농바 어디 있어?
가위바위보. 또 이겼다. 이거 해봐 봄이야.
어디 있어?
가위바위보. 됐다 봄이가 가져가야 돼. 여기는 가져가야지 여기는.
엄마 어디 있어요, 군농바?
야 넘어지면 안 된다고.
군농바 어디 있어요, 엄마?
그거, 지우야, 그거 뭐야? 뭘 찾은 거야, 지우야?
군농
그 공룡 뼈야?
이 모래가 원주야. 이거 이게 자갈모래라서 애들 옷에 많이 묻는 거 아니에요?
응. 어. 아, 그래?
하얗게 묻는 거 아니다 이거.
그럼 다행이고. 무슨 냄새야, 지우야?
빨리 와.
지금 여기 무슨 냄새가 나는 거야? 지우 똥 냄새 아니야? 지우 똥 쌌어?
아니.
그 무슨 냄새야?
엄마, 군농바 이거.
어, 공룡뼈야?
내가 이거 찾았어.
오, 지우 찾았구나.
채봄이 똥 싼 거 같은데. 똥 싼 거 같은데.
기다려.
지우야, 봄이야. 선생님 개구쟁이 나왔지?
바로.
역시 어린이집 선생님이십니다. 바람이.
<laughs>
해자 해자.
니 이거 너무 못. 봄에 잡을 수 있어? 안 되네. 아, 안 된다, 안 된다. 많이 안 된다, 많이 안 된다. <laughs> 됐대, 됐대.
안 돼?
아닌 것 같은데. 어? 브라키오 온다!
봄이 참 잘 가겠다.
저 뒤에 뭐가 있는데?
뭐야?
브라키오가 또 지워보고 있는 거야?
인사, 인사 맞아. 안녕, 또 올게.
이다 하야 있다 또.
맞지? 진짜 살아있었지? 발을 못 움직이게 묶어놔서 그래. 움직이면 너희 밟을 수도 있어갖고 움직이지 말아 해놨어. 알았어. 정없겠네 이제.
맞아요, 지우고 도토리. 도토리 맞아.
먹으면 안 돼. 일로 와, 앞에 보고.
다음 네가 먹겠.
다람쥐가 먹겠지.
다람쥐가 먹어야지 그래. 돌을 하나를 손에다가 딱 얹어. 얹어서 이렇게 소원을 빌어야 돼. 이렇게. 봄이도 해봐.
그냥 미았다.
빌었어? 봄이도 한번 소원 빌어봐. 떨어지면 안 된다, 봄이야. 안 떨어지게 조심해서 딱 올려. 소원 빌고, 봄이.
엄마.
빌었어?
귀여워. 지우도 봄이 저기 갔네. 지우도 가봐. 그러면 거기 안 올려줄 거야. 이거 먼저 하고, 먼저 하고.
더워.
야.
아가. 어?
정말 왜 그러니?
아니잖아. 알겠어.
뭔데 뭔데 정지우.
아, 똥이도 자고, 다현이도 잘나게 하고, 안 온다.
아,
자, 봄이, 잠깐만. 봄이 김치. 이게 김치야, 김치.
정지우 엄마 봐봐.
됐다.
자, 여기 봐봐. 다 고집쟁이야. 정고집쟁이. 정고집쟁이.
자, come on 따라오세요.
자.
여기 들어가 봐, 들어가. 들어가. 올라갈라, 올라가, 위에 올라가. 여기 올라가. 올라가, 거기 서 있어, 그냥. 가자. 어미 예쁜 포즈 지어주세요. 김치. 하트. 예쁜 꽃. 어미 예쁜 꽃. 또 이것도 해줘, 이것도 해줘. 저 지우 오빠 뭐하는데? 올라갈래 말래, 정지우. 김치! 어미도 김치! 네. 내려올 거야. 자, 내려와. 뛰어. 점프! 자, 안 들었구나.
그니까.
당근도 평소 잘 먹어서 엄마였으면 안 먹더라. 이거 빼더라.
<laughs> 애들 진짜 신기하다.
어린이집 있으면은 토끼 될 거라고 당근만 달라 해. 자꾸 당근 너무 작다고 큰 거 달라고 그러거든.
토끼 될 거라고?
아, 엄마. 엄마, 빨리 와. 아!
그렇지. 아이고, 잘 온다. 어우, 잘한다. 잘했어? 잘했어요.
노란색으로도 변하고. 맞나요?
<laughs> 이거 그거 뭐야, 지우?
또또.
그 어디에 놔둘 거야?
진작에 볼 걸.
거기 놔두면 어떻게 해?
야, 맞다. 야, 원주야, 그거 맞다.
다음
맛이 있어.
어.
우리는 쓰레기네. 저기 쓰레기 버리면 돼요, 안 돼요, 얘들아? 안 돼요. 이거 나쁜 사람들이. 맞아. 그러면 여기 있는 물고기들이 아파. 그치? 맞아, 맞아요. 또 따라와, 얘들아. 가자.
왜 엄마
야, 뒤도 가봐. 뽀뽀해야 되겠다. <laughs> 주먹으로. 야, 너무한 거 아이가?
야, 아니야, 원래 주문. 아유.
오, 알파카다, 알파카.
한다. 목이
지우야, 알파카 어때? 티라노사우루스라고?
들어가고 싶은데. 알파카 뭐 봄이 마음에 드는가 봐.
지우야, 안녕했어, 봄이야?
이거 <laughs>
엄마, 컵을 그냥 던지면 안 돼.
알파카 안녕. 얘는 뭔데 마리가 당나귀세요? 나 끓는다 끓는다. 자, 건드렸어 끓는다.
저도 쪽이네.
이제 없어. 이제 가자. 일로 와.
엄마.
쫑쫑쫑쫑. 여기 와. 알파카. 여기 와. 아, 안 보인다. 영영영영. 여기.
<laughs> 알파카.
다 들어가서 못 들어가 뻔했어. 자, 자, 일로 자자. 알파카, 아. 일로 와.
안녕히 가세요.
아니, 너무 위에 있네. 야, 일로 와.
아니, 너무 입구에서 나오는
빨리 줘, 빨리.
아이고.
진짜. 안 문대, 안 문대, 안 물어, 안 물어. 자, 알파카. <laughs> 잘했어, 잘했어.
먼저 왔다.
깜짝 놀랐지? 자, 괜찮아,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안 무서워, 빨리. <laughs> 아, 웃겨라. 잘하네, 지금. 가자, 우리 이제. 아까 하얀색 예쁜 애들 근데 지금 못생긴 애만 하고. 아니, 그러면 안 된다.
날라다 지금 달라고.
진짜 나오겠다, 야. 가자, 가자.
아기 공룡 보러 가. 공룡 또 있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와.
어, 탈 수도 있다. 이리 와.
우와, 탈 수 있다. 우와. 봄이야, 탈 수 있는 거야. 우와, 가봐.
아, 물 있다. 에이, 안 되겠다. 물 있다. 에이, 물 있어서 못 남겠다. 이리 앉아봐, 그러면.
봄이도 옆에 있는 트리케라 아기한테 앉아봐봐. 트리케라 앉아봐봐, 지우야.
그게 아닌데 그런데?
아, 그래, 프로토사우루스한테 앉아봐봐, 봄이야.
엄마 왜? 봄이도 앉아봐, 봄이야.
지우야, 네가 옆에 있는 거 앉아. 응, 거기 있고 앉아.
잘 나왔네. 이봐, 잘 나왔다, 둘 다.
응, 맞네.
응, 예쁘다.
한 개도 건지면 된다.
응, 잘 나왔다.
<laughs> 오! 자, 인사해주세요. 안녕.
알았어, 집에 가자.
자, 친구들한테 인사해줘.
<laughs>
뭐라고?
안녕, 뽀미뽀미 TV 친구들, 뽀미뽀미예요 해야지.
오늘 어디 갔지?
야, 그러면 친구들 아무도 안 보겠다, 유튜브.
<laughs> 다시.
얼어 떨어져.
재밌었어?
다음에 오면 하루 종일 있어야 한다. 이게 밥까지 다 먹고 여기서 해결하고.
아보바 아보바.
<laughs> <laughs> 이모 힘들다.
돌아라, 지우야. 그래서 다리 힘 잘 되지. 맞나, 이가?
봄이는 안 업어줘도 돼? 오, 씩씩한데?
지우야, 이제 업혔으면 이모 쭈쭈도 먹어야 되겠다. <laughs> 따고, 어? 지우 이제 너무 커서 이모 못 하나.
<laughs>
가자. 가자. 입장도 제대로 쓰고 하고.
정주
집에다가 우고야.
<laughs>
뭐라고?
집에다.
집에서 내린대?
집에? 안 돼. 이모 허리 부러지면 책임질래.
책임질 거야, 정주야?
당연히 책임질래.
<laughs> 이게 카페라니.
지우야, 이모 근데 진짜 못 가겠다. 이모 너무 높다. 자, 이제 그만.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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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가자.
끝!
손, 손. 자, 끝, 끝.
입장료 값 제대로 했네.
아, 가자. 아, 뜨거. 얘들이 뭐 또 우리 기구 좀 해놓고 기차 이런 것도 있어.
아, 맞아. 그런 것도 있더라.
<laughs> 누가 빨리 가나 보자. 누가 빨리 가나. 어, 봄이가 이기겠다. 봄이가 이기겠다. 지우가 이기겠다. 가자, 가자, 가자.
야, 넘어진다. 이리 와, 이제. 공룡 머리 어디 보여? 브라키오 저기 있니? 거기 있네. 봄이야. 이제 사진 찍어줄게. 기다려봐. 지우야. 어디가 지우야? 맛있나요? 맛있나요?
양면 더 바르고 싶다. 이제 치즈도 더 발라라.
이것도 있지롱. 집에 가자. 고고. 어? 느릿느릿하게 가는 거라고? 거북이에요? 자, 안녕 해줘 이제.
우리 바다로 오는 거.
안녕 해줘. 유튜브 친구들한테 안녕 해줘. 이제 간다. 집에 가요 해. 집에 가요.
안녕. 집에 가요.
봄이 집에 갈게요 해.
오늘 집에 갈게요.